1절에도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계시록 3장에도 자, 볼 수 없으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영적으로 벌거벗은 수치를 깨달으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성경이 얘기하는 복이 뭔가요? 우리는 복 받았어요 이러면 막 돈을 많이 벌고 큰 집으로 이사를 하고 멋진 외제차를 타고 부럽지 않게 외국 여행을 하면 와, 복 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건 우리 육신 안에서 누리는 복이고 진짜 복 중에 복은 무슨 복일까? 이 복을 우리 함께 좀 깨달아 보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 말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았다는 거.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보았고 우리가 아버지 부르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는 이것이 여러분 큰 복이라는 걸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그 다음 복이 뭘까?
아멘.
그 다음 복은 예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대통령의 자녀만 되어도 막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 이게 복 중의 복입니다. 그 다음에 복은 우리가 영원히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 믿은 이 한 가지 이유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영원히 사는 예수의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 여러분 복인 겁니다.
아멘.
지옥문에서 천국문으로 여러분 옮겨 타진 이것이 복 중의 복입니다. 제일 이것이 중요한 복입니다. 마지막 날 심판날에 천국이냐 지옥이냐 자 갈라지는데 우리는 천국문 쪽으로 향할 수 있는 이 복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세상 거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가장 큰 복 중에 복을 받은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이 가장 귀한 이 복인 걸 오늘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녀들에게는 생명과 육신의 삶까지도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건 우리에게 당연하게 주시는 겁니다. 성경이 얘기해요. 누가 저를 정죄하리요? 누가 이제 한 저기를 책망하리요? 또 정죄하리요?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이 숙자를 누가 정죄하리요? 내가 의롭다라고 했는데, 내가 붙든 내 자녀인데 누가 정죄하리요? 여러분, 육신은 우리도 우리의 자녀가 속썩이면 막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그 속썩이는 걸 남이 책망하면 듣기 싫어. 나는 야단칠지언정 누가 뭐라고 하면 듣기 싫은 거예요. 똑같이 하나님도 얘기해. 누가 정죄하리요? 내가 의롭다고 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다음에 우리 육신의 삶과 영원한 삶까지를 그분이 함께 이끌어 주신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셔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너희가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의를 구하면 내가 이 모든 것, 구하는 모든 것 외의 것을 내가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아멘.
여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 세상에 이것에 몰두하지 마라 말씀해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를 위해 먼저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외에 더하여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자, 여기서 더하여 주시는 것이 뭔가요? 이거는 우리가 기도해서 얻는 응답 외의 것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이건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내 능력이나 내 노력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더하여 주시는 속에 들어가 있는 걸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예를 좀 많이 들었죠. 어느 사람이 돈을 5만 원을 내고 콩 한 마를 사왔어요. 그래서 5만 원을 주고 콩 한 마를 사다가 집에다 갖다 쏟았더니 콩 사이사이마다 깨가 들어있는데 그걸 쏟고 보니까 콩값은 5만 원이었는데 깨값은 10만 원도 넘어. 사이에 들어있는 게. 자, 나는 5만 원 주고 콩 한 말만 샀어요. 근데 하나님은 10만 원이 넘는 깨를 사이사이에다 끼워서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아멘.
이해되라고 한 거예요. 이해되라고. 그리고 마태복음 6장에 얘기해. 공중의 새들을 봐라. 그 새들은 심지도 않고 거두어 창고에 들이지도 않는데 내가 먹이고 입히고, 들에 있는 백합화도 내가 다 자라게 하고 대꽃이 피게 하는데 하물며 너희들은 이 새보다 백합화보다 얼마나 귀하냐.
아멘.
너희들이 내 형상을 따라 창조한 나의 자녀들이 얼마나 귀한데 내가 너희들을 돌보지 않겠느냐.
아멘.
그래서 우리를 지옥 가도록 내버려 두실 수 없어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으로 예수의 죽으심으로 갚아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 예수님의 순종함으로 우리가 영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감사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 예수 자체가 영생이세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에게 소속된 자들에게 구세주예요. 저와 여러분의 구세주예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는 자들의 주인이세요.
아멘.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안 돌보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 성도의 신앙생활은 예수에게 속해 있는 순간부터 누구 소유? 하나님의 소유.
아멘.
천국으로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으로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평민으로 살다가 아버지가 대통령이 되니까 그 자녀가 잘났든 못났든 뭘 붙여줘요? 경호원을 붙여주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대통령의 자녀를 경호하는 경호원보다 더 완벽한 천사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14장에 얘기해요. 히브리서 1장 14절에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후사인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라고 도우라고 보낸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복된 자인지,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자녀인지 우린 감사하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종과 우리 그 주인의 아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종은 일을 하고 대가를 받아, 그죠? 그리고 종은 자기 주장이 없어요. 아무리 주인이 시키면 힘들어도 그냥 예 하고 하는 거야. 우리 옛날 사극도 보셨잖아요. 마당새, 야 돌쇠야 마당 좀 쓸어 그러면 아까 쓸어도 예 그러고 와서 또 쓰는 게 이게 종이에요.
자, 그리고 종은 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잘라버리기도 해. 이게 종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않고 내 자녀라 하리라 약속하셨어요.
아멘.
자녀는 후사예요. 후사는 아버지의 것을 대를 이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녀는 일을 하지만 대가가 아니라 마지막 때 아버지의 것을 뭘로 받아요? 상속으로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자녀야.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자녀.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우리를 자르시지 않아요. 왜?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셔서 날 자르면 예수를 자르시는 건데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좀 부족해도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내어 쫓거나 자르실 수 없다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복된 자인지, 어쩌다 예수님을 알아봤는지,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지, 여러분, 이건 전폭적인 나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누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은혜. 자다 깨다 생각해도 이건 은혜다. 은혜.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우리를 종처럼 살게 하려고 부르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양자의 영으로 입양하시고 우리를 뭘로 대우하시려고요? 자녀로 대우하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잊지 마세요.
어머니는 하나님의 자녀인 걸 잊지 마세요.
자녀인 걸 잊어버리시면 안 돼. 그냥 종처럼 그냥 하시면 안 돼. 옛날에요. 다 마귀에게 붙들려 살던 종은 다 떠나갔어요.
아멘.
그냥 내 집에 못도 하나 못 받았어. 못 박으면 신이 노한다고 날짜를 잡아서 못도 박고, 딸내미 결혼하는데도 가서 날 잡아와. 좋은 날. 하나님이 주신 365일은 다 복된 날이에요. 다 축복의 날이에요.
아멘.
근데 뭘 어디 가서 날짜를 잡아와. 다 이사 가는 날 날 잡아 이사해. 손 없는 날 이사한다고. 제가 손 없는 신이 뭔가를 책을 보며 연구를 했더니 그 손 없는 날에 이 손내 신이 공중으로 올라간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해코지를 못해. 그래서 그 손이라는 신이 공중으로 올라가면 이 땅에 없어. 그 신이. 그날 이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싸, 이사 비용도.
근데 우리는 365일 다 편안한 날 골라 우린 이사할 수 있어요. 우린 더 이상 마귀의 종이 아니야.
아멘.
이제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아 도리어 우리를 지배했던 옛날의 그 신을 예수 이름으로 묶어버리고 쫓아버릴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멘.
우리 안에는 예수의 권세와 능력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에 간곡하게 말씀하세요. 난 너를 자유를 얻은 내 자녀로 널 대우하려고 한다. 그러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너희가 입으로 아바 아버지 이렇게 부르는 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난 하나님의 자녀야, 이걸 성령이 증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자, 한번 불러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난 자녀예요.
난 자녀예요. 자, 이거 아무나 못해. 자, 여러분 밖에서 다니는 사람 불러다가 하나님은 당신 아버지니까 아버지 불러보세요. 그럼 뭐라 그럴까? 당신이나 많이 불러 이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 부른다는 건 우리 안에 성령이 내 입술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자녀인 걸 뭐 해주는 거예요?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복된 자야. 마귀가 그렇게 함부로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 믿음만 확실히 가지고 있으면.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해 주셨어요. 우리를 천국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삼으시고 우리의 시민권을 하늘의 시민권으로 바꿔주셨어요.
아멘.
아유, 미국의 시민권 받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우리 애들이 미국서 시민권을 받아서 거기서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를 하는데 그러기 전에 가짜 결혼인지 거기서 이제 묻는데 별안간 묻더래. 어제 벽에는 뭘 베고 잤냐 이렇게. 남편 속옷이 뭐냐, 너 아침에 뭐 먹었냐 이렇게. 그러면 한 집에 살아야 똑같이 대답하잖아요. 그 시민권을 받기 위해서 내 노란 팬티를 입었는데요, 하얀 베개를 뱄는데요, 오늘은 습을 먹었는데요. 자, 이렇게 하고 그 시민권을 받아가지고 막 신나서 그러는데 아무리 미국의 시민권도 이 땅에 몇십 년 사는 동안이야, 사는 동안. 그러나 우리가 받은 천국의 시민권은 몇십 년일까요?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멘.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는 거예요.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나는 내 인생이 가시밭길 같아도 난 다 개의치 않고 뭐만 나타내리라? 예수의 향기만 드러내리라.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 길의 방법을, 그 실행을 하나님이 예수를 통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내가 천국 가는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나의 약속은 영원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요, 나는 생명이니 너희가 나를 믿으면 영원히 살리라.
아멘.
그러니 너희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길이 없다라고 얘기하세요.
아멘.
그러므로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자, 우리는 이 은혜로 해방된 자예요. 그러니 자유하시고 어깨 펴시고 우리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앞날의 현상은 좀 힘들어도 건강으로 물질로 좀 힘들어도 그 현상 너머 하나님의 약속인 실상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한다는 걸 믿으셔야 해요.
아멘.
믿음은 눈앞에 있는 현상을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속썩이는 자녀를 놓고 이놈의 새끼 제비 닮아 이럴 게 아니야. 내가 너 하는 짓을 보니까 복 받겠다. 아, 네가 나를 속썩이는 거 보니까 너를 기도하라고 기회를 주시나 보다. 아이고, 나는 너를 이제 기대한다. 앞으로 네가 얼마나 잘 될지. 우리는 미래의 실상을 보는 눈을 뜨는 게 신앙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린 사는 방법이 세상 사람하고 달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고 영적 눈을 열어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를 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오신 여러분은 복받으신 것을 깨달으시고 감사, 행복하다고 말씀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구약이나 신약이나 성경 66권 속에 이 영적인 복을 약속해 놓으시고 지금도 이 사실을 모르는 자들을 하나님께 데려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고 지옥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가야 되니까.
아멘.
그러니 우리가 안 믿는 가족을 놓고 얼마나 눈물을 뿌려 흘려 기도하겠어요. 우리 김성심 성도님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시면 얼마나 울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지 내가 3층에서 현관문 열고 나오면 다 들려. 아, 지금 기도하고 계시구나.
자, 우리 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얘기해. 나는 네 눈물을 보았고, 나는 네 믿음의 행위를 나의 저울에 달아보았고, 나는 내가 엎드리는 네 등허리를 보았고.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55장에 얘기하고 계세요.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예수의 생명으로 목마른 자들은 내게로 와라. 돈 없는 자도 와서 이 영적인 이 복, 이 생명의 양식을 받아 먹어라. 하나님은 돈 없어도 오라는 거예요.
아멘.
부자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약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다 이런 자를 부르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단인 무당들은 안 그러잖아요. 돼지 머리에다 다 돈 넣고 붓하다가 돈을 좀 더 뺏어야 되겠다. 그럼 뭐라 그래요? 정성이 부족하다. 그러면 그냥 예예 그리고 5만 원짜리 갖다가 입에 넣잖아요. 내가 영등포에서 돼지 머리 만드는 데를 가보고 너무 놀랬고 웃음도 나오고, 돼지 머리를 삶은 다음에 적당히 식으니까 아줌마들 몇 명이 장갑 끼고 이제 돼지 얼굴을 성형해, 성형. 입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웃는 돼지를 만들어. 굽기 전에 눈도 이렇게 만드니까 돼지가 미소를 지며 이렇게 웃어. 이러는 값은 더 비싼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빌고 굿하는 거야. 거기 돈을 물리고. 그래서 돼지가 저렇게 웃네 그랬는데 만드는 거야. 아줌마들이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그래서 굳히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러나 돼지 머리에 아무리 돈을 <laughs> 껴놓고 수표를 껴놓고 빈다고 돼지 머리가 우리에게 복 줄 수 있나요? 그 돼지 머리를 받는 신이 복 줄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셔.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으면 돌아갈 수 없어. 여러분, 해가 조금만 지구로 가까이 오면 우린 다 타 죽어요. 돌든 해가 조금만 지구와 멀어지면 우린 다 얼어 죽어요. 그 빽빽한 우주의 그 많은 별들이 하나도 부딪힘이 없이 다 돌아가고 있어요. 사계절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러니 여러분, 오늘 말씀에 무엇이 힘들어 그렇게 고민하냐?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잠을 설치니? 왜 낙심하고 걱정하니? 날 불러. 이 하나님이 얘기하세요. 네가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할 거야.
아멘.
네가 부르짖으면 내가 나 여기 있어 이러고 말할 거야.
아멘.
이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음성이에요.
이게 그분 사랑에 불러주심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좀 부족해도, 우리는 좀 연약해도 하나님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를 계속 거듭나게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예를 하나 듭니다. 여러분, 이건 실화예요. 네덜란드 출신 코라 덴 분이라는 여사가 나치 수용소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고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가 당시 소련에 성경을 보급해 주려고 큰 트렁크에다 성경을 두 가방을 싣고 자 이제 입국 절차를 밟는데 가슴을 졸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련의 입국 절차가 얼마나 까다로운지 그 가방 안에 성경이 들었다 하면 바로 그냥 죽음입니다. 그래서 그가 막 기도하면서 가슴을 조이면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이 여인의 차례가 됐는데 세관원이 다가오더니 이 그 부인한테 아주 할머니로 보이게 눈을 가려준 거야. 할머니, 아유, 이 가방들이 그냥 무거워 보이는데 그냥 나 따라오세요. 내가 할머니 택시 타는 데까지 끌어다 드릴게요. 이래가지고 그 세관원이 할머니 그냥 이거 내가 들어다 드릴게요. 이러고 큰 가방을 끌어다가 택시 타는 곳까지 갖다 줬다라는 거예요. 열어보지도 않고 다른 어떤 이런 물건 절차를 거치지도 않고. 자, 하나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이렇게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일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에도 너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거두리라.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은 가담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앞에서 이끌고 가세요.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이 가다가 가다가 끝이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절망감에 빠져서 아, 다 포기하고 싶다 이럴 때가 있잖아요. 자, 그리고 믿음이 흔들려지고 내가 지금 바로 믿는 건가? 내가 믿는 믿음이 올바른 건가? 우리 갈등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끝까지 견디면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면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의 눈이 확 열려져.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내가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막 열려지면 물질의 통로까지 열려지는 거예요. 마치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는 것처럼, 못 받았던 돈을 받게 되는 것처럼, 막혀있던 서류가 해결되는 것처럼.
그 어느 분이 저한테 얘기했어요. 목사님, 그렇게 앞뒤가 캄캄하더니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니까 목사님 뻥뻥 뚫리는 것 같아요. 뻥뻥 뚫리는 것 같아. 하나가 해결되더니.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좀 숨을 쉴 것 같아요. 목사님, 내가 그동안 하나님께 흘린 눈물이 양동이로 하나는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날 눈이 열리고 어느 날 길이 열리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시간대에 맞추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걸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 예수님 잘 믿으시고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대를 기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절대 감정대로 앞서지 마세요. 절대 감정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또 쉽게 판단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속에 은혜를 사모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은사보다 능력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아멘.
성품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러니 여러분, 더하여 주시는 복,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할 수 없는 영의 복을 우리 다 받으셔서 이 땅에서도 누리고 하나님의 평강의 복으로 마지막 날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그 사는 속에 우리 모두 천국을 소망하신 대로 상속받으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간절히 인사하세요. 우리 꼭 그렇게 됩시다.
우리 꼭 그렇게 됩시다.
꼭 그렇게 되셔야 돼요. 한 번만 더 인사하세요. 우리 마지막 목적지가 천국 됩시다.
우리 마지막 목적지가 천국 됩시다.
자, 우리 마지막 목적지가 천국 되셔서 우리 언젠가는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옆에서 보여야 돼. 아니 근데 그분 어디 갔어? 왜 그분 안 보여? 이러면 천국에서 안 보이면 어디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다 보이셔야 돼. 오늘 처음 오신 분도 다 천국에서 우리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예배 끝나고 나서 우리 축복 예배가 바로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축복 예배 때문에 오늘